조희대 대법원장을 지금 이재명 정, 민주당 정권이 숙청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어요. 아주 노골적으로요. 음. 얼마 전에 대법원장이 최은순 씨 관계자인 어, 김충식 씨를 만났었다라는 듣기만 해도 허접한 가짜뉴스로 망신당하고도 오늘은 민주당이 주도해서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대법관 다섯 명을 증인을 불러서 청문회를 한다고 합니다. 어, 아, 이런 나라 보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만큼 이재명 정권, 민주당 정권은 절박한 겁니다. 어, 어떤 상황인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헌법 팔십사 조의 이슈는 살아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어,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도 기존에, 기존에 진행된 재판은 계속된다 라는 판단이 제가 말씀드린 헌법 팔십사 조의 해석인데, 이미 지난 오월에 음, 이재명 선거법 사건을 대법원이 파기환송을 했잖아요. 그 결정 자체는, 그 내재된 함의는 헌법 팔십사 조의 해석에 있어서 제가 해석하는 것처럼 현직 대통령에게도 계속 재판은 진행된다는 해석을 전제로 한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이 재판이 확정되는 거는 사실상 결정된 미래거든요. 그 결정된 미래를 이재명 민주당 정권은 어떻게든 막아야 이 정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음, 이해하셨죠? 그런데 이걸 막기 위한 방법에 사실 뾰족한 방법이 없다는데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사실 지금 어, 이 하급심 법원에서 이 재판을 사실상 진행하지 않고 있지만 이건 중단을 하겠다는 어떤 확정적인 결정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다음 기일을 잡고 있지 않은 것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재판부가 마음을 바꿔서 다음 주에 이재명 선거법 재판을 재개한다. 이렇게 되면 바로 재판이 재개되는 것이고, 그럼 결국 대법원이 판단한 유죄 취지대로 판결 기소, 음, 어, 하급심은 대법원의 판단에 기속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파, 유죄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 대통령이 당선 무효가 되고 이 정권이 중단되는 어, 결과가 나옵니다. 이재명 민주당 정권은 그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여러 가지 무리수를 두고 있는 거예요. 당초에는 어, 면소법, 법 자체를 바꿔서 어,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뭐 면소한다, 뭐 이런 바, 법을 만들려고 시도했잖아요. 그런데 그걸 중단했죠. 중단한 이유는 그겁니다. 그 법을 만들게 되면 그 법 자체에 대한 위헌 심판의 장이 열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 그 위헌 심판의 장을 통해서 그 위헌이 결정되면 역시 똑같은 결, 결론이 나게 되는 거죠. 그것보다는 차라리 지금처럼 처럼, 어, 권력으로 법원을 겁박해서 새로운 기일을 못 잡게 하는 방식이 그나마 더 효율적인 방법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정권, 민주당 정권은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은 어, 법원에서 아니 이거는 도저히 우리 법에 맞지 않다는 판사가 나오고 어, 재판을 재개하고 날짜를 지정해버리면 그걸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한 굉장한 공포가 민주당 정권과 이재명 정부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잘 안 듣는 대법원장을 어떻게든 숙청하려고 하고 대법관을 몇십 명 늘려가지고 자기 사람 채우려고 하고 어떻게든 간에 법원을 굴종시키려고 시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잘 되겠습니까? 음, 일종의 깔때기 뉴스 같은 건데요. 이런 이재명 대통령의 헌법 팔십사 조 이슈로서 자기 재판을 막겠다는 그런 이유가 모든 많은 것을 설명해요. 음, 그 이화영 수사에 대해서 뭐 연어로, 연어 가지고 술 회식했다. 이것도 결국은 그 재판을 흔들어 보겠다는 것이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숙청하려는 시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법원이, 대법원이, 아, 법원이 새로 지-, 길을 지정하거나 이런 시도를 하는 것을 아예 원천 차단하겠다는, 음, 것인 것이죠. 거기 더 나아가가지고 정성호, 어, 법무부 장관 등을 통해서 뭐 검찰에 이재명 사건에 대해서 공소 취소를 시키려는 시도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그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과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실제로 그 공소 취소를 하게 검찰을 압박해서 시킨다면 그걸 들을 검사가 있지도 않겠지만 그걸 들어주는 검사까지 모두 포함해서 나중에 반드시 중형으로 사법 처리되게 될 거예요. 직권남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 그 이재명 대통령이 포함한 이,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 정부는 이런 식의 무리수를 계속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점을 제가, 어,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정권 초반부터 탄핵 얘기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자기 재판 막으려고 사법부의 수장을 숙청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탄핵 사유가 맞습니다. 아, 저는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어, 좀 불편하게 들으실지 몰라도 그 얘기를 제일 뭐 처음 드린 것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그리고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어, 대통령실이 대법원장의 사퇴 주장에 공감한다는 말을 해놓고 그 속기록을 나중에 삭제해버렸다가 다시 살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건, 어, 이미 실제로 있었던 일을 없었던 걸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건 허위공문서 작성에 해당돼요. 만약에 민주당이었다면 이거 대번에 허위공문서 작성죄로 고발했을 겁니다. 음, 그리고 이거랑 비교해보세요. 과거에 김명수 대법원장 때 있었죠. 친민주당 성향이었죠. 그분이 임성근 판사와의 녹음 파동이 있었어요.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임성근 판사를 상대로 뭐 국회나 정치권을 얘기하면서 대단히 부적절한 말을 한 것을 임성근 판사가 녹음해서 공개한 것이었는데, 그때 민주당이 어땠는지 한번 보시죠. 그거야말로 진짜 탄핵 사유였거든요. 대법원장에. 그런데 그 대법원장이 부적절한 대화를 하는 녹음까지 나왔는데도 민주당은 김명수 대법관을 철저하게 가, 대법원장을 감쌌습니다. 그런데도 지금은 조희대 대법원장인데 이런, 이런 걸 보면 그 이유가 너무 뻔했어. 그러니까 이재명 재판을 막, 재판을 막기 위해서는, 유죄, 유죄 선고를 막기 위해서는 것이, 것이 너무 뻔해서 헛웃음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있었죠. 이재명 후보 측에서 다- 전에 대법원 측에서 기각한다는 얘기를 들었다. 이런 얘기를 대선 과정에서 한 적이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해요. 그거 어디서 들었는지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야말로 더 이상하고 내통 아닙니까? 어, 그래 놓고 나서 지금 그 판결을 선고한 대법원을 어떻게든 간에 끌어내리겠다고, 무너뜨리겠다고 하는 것이 어, 저는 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것이다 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